안녕하세요. 오늘은 갈라디아서 이 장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시월 십일 목장 성경 공부입니다. 지난번에 그 이 목사님의 안식월 기간 중에 제가 성경 공부를 준비해야 될 시간이 되면, 그러니까 제 설교 말고 다른 분들의 설교 시간에 준비할 때는 갈라디아서를 한 장씩 살펴보겠다고 했는데 오늘은 두 번째입니다. 그 갈라디아서 이 장을 보시면 거기에 처음 시작하는 대목에서 사도 바울이 음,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러면서 이제 간단한 어, 성경 지식을 테스트하자면 사도행전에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난 이후로 예루살렘 방문한 기록이 몇 번 정도 나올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사도행전에. 음, 첫 번째, 다, 저 답은 다섯 번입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 믿고 그 다음에 아라비아 쪽에서 사역하다가 처음 올라왔을 때, 그리고 십일 장, 십오 장, 십팔 장, 이십일 장 이렇게 해서 다섯 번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은 그럼 이 갈라디아서 이 장에 나오는 방문은 이 다섯 번 중에 어디에 해당하는가? 아, 신학자들의 의견은 두 번째와 세 번째, 사도행전 십일 장에 있는 방문이거나 십오 장에 있는 예루살렘 회의에 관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의견이 나뉘어집니다. 그러니까 저 같으면은 저는 십일 장의 그 방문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십오 장에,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것은 예루살렘 회의 결과입니다. 이것은 이방인들에게 율법과 다른 할례와 같은 것을 강요하지 않겠다라고 중-, 결정한 아주 중요한 회의인데 이것이 기록되지 않았다라는 것은 그 이전에 갈라디아서가 적혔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근거로 저는 십일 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예루살렘 종교회의의 가장 중요한 그 핵심은 이십팔 절하고 이십구 절입니다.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성령과 우리는 꼭 필요한 다음 몇 가지 밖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아무런 무거운 짐도 여러분에게, 즉 이방인에게 지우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이방인들한테 뭘 주의하라 그러니까 우상에게 바친 제물 먹지 말고 피도 먹지 말고 목매어 죽인 것 그런 것도 먹지 말고 음행을 멀리해라. 그래서 딱 네 가지입니다. 우상, 바친 제물, 목, 피, 목매어 죽인 것, 그거는 가까이 하지 말고 음행 멀리해라. 그러면 된다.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의 서신서에서 많이 언급되어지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들에게 좀 요구했던 할례나 율법 지키는 것들이 할 필요가 없다는 것으로 딱 결정된 게 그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종교회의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제가 두 번째 그 질문을 하나 더 내는 드리는 것이 뭐냐 하면, 음, 그 이 장에 보면은 어, 특별히 육 절에 보면 유명한 사람들이란 표현이 나오죠. 그죠? 이 절에도 나오고 육 절에도 나옵니다. 근데 이 말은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라는 뜻인데, 이 말은 과연 누구를 가리키나라는 것이 이제 질문인데요. 그 갈라디아서 이 장을 이렇게 쭉 보시면 그 구 절하고 연결을 좀 시켜서 생각할 수 있는데, 거기에 보시면은 기둥으로 인정받는 야고보, 게바, 요한 요 세 사람 이야기 나오죠. 그러니까 게바는 베드로니까 베드로와 요한 사도, 그리고 야고보는 그 사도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를 의미합니다. 그런 사람들과 같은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들을 표시하는 말이 이 유명한 사람들 또는 기둥으로 인정받는 사람들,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칠 절로 넘어가면 칠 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그런 표현을 씁니다. 베드로가 할례 받은 사람에게 복음 전하고, 그럼 내가, 즉 사도 바울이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 전하는 일을 맡은 것을 알게 되었다. 그렇게 나오죠. 여기서 이제 할례 받은 사람은 유대인을 이야기하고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은 유대인 이외에 다른 이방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사도들 사이에서 서로 인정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 그리고 베드로, 요한과 같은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그 유대인, 어, 사도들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하는 복음 전하는 사역을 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서로 간에 인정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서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적어도 예수님의 다른 사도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직을 인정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십 절에 가시면은, 어, 그렇게 나오죠. 가난한 사람들을 기억해 달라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 어, 이거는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그 구제 헌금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서신서들을 보면은 이 구제 헌금에 관한 내용들이 자주 나왔습니다. 그래서 질문은 그러한 내용이 나오는 사도 바울의 서신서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음, 사도행전은 물론 나옵니다. 그죠? 근데 사도 바울의 서신서에 딱 국한하면 고린도전서 십육 장에 나오고요. 고린도후서 구 장, 그리고 로마서 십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사도 바울이 이러한 그 구제 헌금을 모으고 있는 것, 또 전달하려고 하는 그런, 어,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의 내용은 거기에 보면, 음, 사도 베드로가 안디옥에 있을 때 다른 사람이 없을 때에는 이방인들, 그리고 이방인 제자들하고 같이 식사하며 교제했어요. 그러다가 예루살렘에서 그 야고보가 보낸 사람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의 사람들이 내려오니까 이방인들하고 밥 먹, 밥도 먹지 않고 떨어져서 지내는 그런 행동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다른 유대 사람들 그리고 아, 바나바까지도 따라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베드로는 평상시에는 괜찮았는데 이 유대에 있는 사람하고 유대에서 저기 예루살렘에서 온 사람들이 있었, 있으니까 갑자기 율법에 대해서 신경 쓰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유대인들의 정결예법하고 관계됩니다. 이렇게 이방인들하고 있으면 부정탄다. 그러면서 이제 밥 같이 먹지 않으려고 하고, 그건 또 왜 사도 베드로가 그렇게 하냐 하니까 이 안디옥 교회는 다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괜찮았는데 이 예루살렘 교회에 있던 사람들은 이 유대인들로서 예수님 믿게 된 사람들은 여전히 그 가운데는 그 율법을 지키려고 하고 정결예법을 따르려고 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 눈에 사도 베드로가 그 부정을 부정하게 되는 사람처럼 보이게 되니까 그걸 이렇게 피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아, 그 사도행전 십오 장의 예루살렘 회의 과정을 보면 그렇게 그 이방인들한테도 음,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지키라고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나오는 걸 우리가 봅니다. 그만큼 어느 초기 단계에서는 그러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되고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베드로를 다른 사람들 보는 앞에서 나무랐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나무란 거는 베드로의 행동이 잘못된 거죠. 평상시에는 그렇지 않다가 이 이방인들하고 같이 있으면 자기도 부정하게 된다라는 그 율법의 가르침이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사람들 때문에 기억나게 된 거고 그것을 신경 쓰게 된 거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사도 베드로의 행동이 다른 유대 사람들 바나바까지 그 사도 베드로의 행동을 따라오게 만드는 어떤 영향력이 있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을 지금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다른 이방인 형제들 또는 다른 유대인 사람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사도 바울이 경계해서 보는 사람들 앞에서 강하게 베드로를 비판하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사도 바울이 이 글을 적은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반적인 분위기는 율법하고 이런 지키고 하는 그런 것에서부터 멀어지자는 그런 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십삼 절, 십사 절로 가면 아주 강한 단어가 사용되어지죠. 위선을 했다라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위선을 하고 위선에 끌려가고 하는 말이 십삼 절에 나오는데, 여기서 위선이라고 하는 거는 그거죠. 우리가 크리스찬인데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지금 정결예법을 따지는 것은 율법을 지킴으로 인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아주 옛날 방식의 구약의 그 말씀을 지금 지키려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전하는 게 뭐예요? 구원은 믿음에서 비롯된다 그러는데 행동은 아니다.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받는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다른 위선적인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비판하는 거죠. 이거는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정면으로 지금 어긋나게 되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가 사실은 십오 절 이하에 나옵니다. 핵심은 그거죠. 그러니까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계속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율법 지키는 거 가지고 구원 못 받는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거를 아주 이렇게 예를 들어가면서 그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서 사도 바울이 그러죠. 우리는 이방인 출신의 죄인이 아닙니다. 이건 뭔 뜻이냐면 유대인의 눈에는 율법 지키려고 애쓰지 않는 이방인들은 다 죄인인 거예요. 그죠? 이건 일반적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인식을 그대로 보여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그들의 눈에서, 눈으로 보면, 그들의 관점에서 보면 율법 지키려고 노력하지 않는 사람은 죄인이다라는 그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십칠 절 가면 그러시죠. 우리가 죄인으로 드러난다라는 표현을 쓰시죠. 이게 똑같은 거죠. 지금 유대인이 보고 있어요. 근데 이, 이 유대인이 보고 있는 사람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이 사람들이 지금 율법을 지키려고 하질 않아요. 그러면은 그 유대인들의 눈에 율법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죄인으로 보이는 거죠. 그러면 그 죄인으로 보이는 대부분의 사람이 누구입니까? 크리스찬들이에요. 그죠? 크리스찬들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했기 때문에 율법 지키려고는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유대인들의 눈에 크리스찬들이 죄인으로, 죄인으로 보이는 거고, 그렇게 만드는 사람이 누굽니까? 결과적으로 예수님이 그렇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 오해를 받게 하시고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예수님 믿어서 죄인 되는 그런 논리가 지금 성립하는 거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시는 게 이런 논리는 틀렸다라는 겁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는 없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이 반어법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서 십팔 절에 가면 내가 허리 헐어버린 것을 다시 세우면 이런 말씀이 합니다. 그죠? 사도 바울이 헐어버린 게 뭐예요? 그거는 일반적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이죠. 율법 지켜서 구원받는다라는 그 생각을 허물어버린 거거든요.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걸 무너뜨리고 그 율법 지켜서 구원받는다는 그런 전통적인 생각을 무너뜨려버리고 대신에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복음의 메시지를 계속 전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걸 지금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십구 절 가면 이렇게 돼 있죠. 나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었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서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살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죽었다라는 것은 어, 그런 의미입니다. 율법은 다 지켜야 구원받습니다. 하나라도 안 지키면 그 사람은 죄 지은 사람이 되고 그러면 그 사람은 구원 못 받습니다. 따라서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이거는 죽음으로 가는 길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죄인이다 또는 죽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대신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 하니까 예수님 하나님 앞에서 죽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사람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렇게 관계 안에서 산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오면은 제가 질문을 그렇게 던졌습니다. 어, 암송할 수 있으신가요? 어, 같이 성경 공부를 마치면서 같이 한번 암송해 봅시다. 이렇게 되는 건데, 사실은 이거는 이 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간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 죽었다. 이렇게 되는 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옛날에 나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아둥바둥 하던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다. 그래 지금 내가 지금 살고 있는데 이거는 옛날에 그 율법 지켜서 구원받는다는 생각을 하던 나가 아니다. 나는 이미 구원받았다 믿음으로, 그리고 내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살고 있고 그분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죠? 이끌어 주시는 대로 믿음 안에서 살면 나는 구원받을 거다라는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은 그냥 이 사도 바울의 고백 같은 이 구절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좀 지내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고 외워볼게요. 시작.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그리고 한번 이렇게 한번 외워볼게요. 그 성경 공부하면서. 그래서 미리 이야기하셔서 외워오라고 부탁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이 장, 갈라디아서 이 장을 함께 살펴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